그리고 오징어를 넣어주세요.
오징어는 여기 있습니다. 오징어
빨리.
통발에 비해 너무 작- 작은 거 아니에요?
어디다 집어넣으면 돼요?
그 아무 데로나 넣고 다시 묶어주면 돼요.
오징어 하나로 돼요?
통발 세 개니까 꽉 묶으셔야 돼요. 꽉. 나가면 코치님 탓. 됐습니다. 다시 자연으로. 안녕. 됐어. 이제 오징어를 하나 넣어주세요.
자, 오징어.
문어는 떼굴떼굴 구르고 있어요. 공인 마냥.
문어가 힘이 좋구만.
이제 형 그대로 냅두는 게 좋아. 그대로 던져요. 어, 너무 멀리 던졌어. 아무것도 안 들어. 빨리 이제 우리 보고요.
오케이.
이건
나는 새로운 또 통발에 오징어를 한 마리 넣고.
어, 통발체험 돈 받아야겠는데?
정말
<laughs> 아, 통발째요?
난 이쪽으로 빠질래.
사장님, 어떻게 안 될까요?
영상을 많이 봐서 그런가 할 줄 알아.
나 할 줄 알지.
그냥 줄 짧게 묶어.
야야, 일로 와.
나 리본으로 묶을래.
그런다고 이쁜 거 안 들어.
삼백 그램.
느낌이 있으니까.
이게 안녕. 오늘은 연어 머가리 가자. 아, 이거 알아? 조금 약간 무섭긴 한데. 잘한다. 대왕 올려줘. 빨리빨리 미리 준비를 했어야지. 어때? 뭐가 들어있는 것 같아? 어때? 뭐가 있는 것 같아?
아니?
있어. 뭐 넣었지? 오징어 넣었나? 뭐 넣었나? 뭐야 저거?
어디에?
제방어 또 들어가 있는 거 아니야?
제빵어가 어딨어?
지나갔어 벌써.
아, 지나갔다고?
뭐야, 어?
뭐가 없는데?
어? 어, 문어 있다. 어, 어, 빨리 올려.
어, 문어.
여기 거기 있어.
근데 문어가 한 마리밖에 없어?
문어, 문어.
아무것도 없어?
근데 오늘 문어 살려줘야 돼. 돌보고도 돌보고.
어? 돌버거?
오, 문어 큰데? 근데 이거 뭐 할 수 있는 게 없잖아.
헉, <gasps> 이거 뭐야? 입, 입, 입이, 입만 남았는데?
입맛?
어, 여기 입만 남았잖아. 머리만 남았잖아.
문어가 뜯어먹었나 보지.
이거.
근데 오늘 문어 살려줘야 돼. 우리 여수 가야 돼서.
헉, 문어 큰데?
응, 살려줘야 돼.
이거 볼락 아니야?
몰라.
헉, 볼락도 큰데?
근데 살려, 아, 문어 가져가야겠다, 일단. 근데 할 수 있는 게 없어.
문어 냉동실에 넣어놓으면 되잖아.
나 볼락이 없어서.
문어 엄마 주면 되잖아.
응.
크다잉.
문어 못 도망가게. 다른 거 살려줘, 보라.
아, 비켜, 비켜, 니. 돌버거. 볼락 크구만.
어, 저기 표준, 표준명이 뭐였더라, 저거. 아, 그래, 맞아. 네, 연어 머가리. 이빨이 아주 생생하게 물리면 죽어요. 우와, 이거 하나를 넣고, 어메? 이 갈비뼈? 이 뼈다구도 하나 넣어줄게요. 어?
뭐해?
연어 머리를 넣어주고. 이 점. 따다비 안녕. 아, 이제 대왕송어를 없애야 돼. 연어 두 방에 죽여버렸어요.
으아.
이거? 어?
왜?
이거 통발 어디 있을까? 아, 있구나.
빨간 줄?
응. 제정신. 제정신 씨가 올려놓은 아까 전.
과연 제정신 꽝쟁이 뭐가 있는데.
뭐야? 쏠종개? 그거 아니야?
야, 제정신 이거 뭐 나, 나 암살하려는 거예요, 뭐요?
헐.
어? 이거 나 암살 아니요?
헐, 어떻게 진짜 쏠종개밖에 없어?
이건 보여줄 거 없이 그냥 바로 다 방생할게요. 어메, 우리 제정신 정말 답답하구만. 연어 하나 더. 어, 아니야. 이렇게. 오케이. 던져주고 이제 송발, 송발,
그래.
송발, 송발 준비하세요. 아니, 미끼를 왜 안 가져가는데?
이렇게 바꿔. 이거지.
어, 떨어졌잖아.
나 올려?
어, 올려. 송발 어때? 뭐가 있어?
엄청 무거운데?
거짓말 좀 하지마. 네 거짓말 이제 다 티나.
엄청 무거워.
네가 가볍다면 뭐 있는 거고 무겁다면 뭐 없는 거야.
진짜 무거운데?
없지롱.
아니, 뭐야?
누가 털어간 것 같다.
불가사리인가? 아니야, 나 물고기 있는데? 아닌가?
쏠종개 파티. 이것도 쏠종개밖에 없네.
헐.
야, 이거 누가 훔친 거야, 이 정도면. 쏠종개밖에 없어요, 이것도.
누가 더 갖다 안 준 거 아니야, 저기 이게?
이거 우리 그거잖아.
응. 아, 근데 오징어 넣었었는데? 아닌가? 그럼 우리 다 버리잖아. 우리 다 버리는데 누가 이렇게 놔두는 거 보면은.
이거 근데 털었던 그거 아니야? 딱 봐도?
그니까. 일단 송아 털어가지고 다 살려줘.
불가사리 있는데?
어, 불가사리 상관없어. 접어서 뭐 하는 거야? 바다로 바로. 바다로 그대로 들어. 오메 오메.
어, 다 나오잖아.
털어 털어. 니가 잘못했으니까 그러지.
있어?
어. 빨리 저거 다 살려줘.
어, 여기.
응.
어, 싫은데?
바보 둘. 와, 근데 진짜 크다, 쏠종개. 이거 완전 민물메기탕인데.
누가 털었나 보다. 막 추석에 사람들 많이 왔었잖아.
그니까. 응. 저 줄도 원래 길게 빠져 있었거든, 빨갱이도.
낚시하는 사람 많았었잖아. 아, 내 거 근데 왜 털었을 거야?
니 거만 턴 게 아니라 다 털렸어.
이거 어떡하지?
그거 넣어야지. 아니, 왜 접어?
여기 물고기 있어.
미역치?
몰라. 빨간 거.
미역치.
그 저거 소리 안 나?
쭉 잡아 당겨. 잡아 당겨라. 안 되면 그냥 넣어버려. 다음에 뺄 때 꺼내면 되니까. 어.
얘 이렇게 잡아도 돼?
아니? 그 찔리면 아예 아예.
응, 진짜? 그래?
그대로 아주 살짝 잡아서 버려. 연어 등뼈? 척추뼈. 됐어. 이제 담궈줘 다시. 불가사리 말려 죽이고. 왜 그렇게 멀리 가는데? 줄 내려주고. <laughs> 뭐야? 됐어. 안녕.
별로 통발 안 갔잖아.
어이없지. 안녕해줘 빨리. 오늘 요리는 여수를 가야 해서 못해요. 그렇게 엄마한테 주고 갈게요. 안녕. 현주아, 손 한번 흔들어줘. 안녕.